네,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레드윗의 대표 김지원입니다. 저희 주식회사 레드윗은 Prove Your Work라는 비전으로 일의 과정을 증명하는 회사입니다. 결과만큼이나 과정이 중요하다고 믿고 있으며 이런 과정의 가치를 밝힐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주식회사 레드윗의 제품은 블록체인 기반의 전자연구노트 시스템 구노인데요. 구노는 R&D 데이터를 업로드만 하면은 바로 법정 요건에 맞게 맞춰주며 그 블록체인 인증으로 위변조가 방지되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현재 250개의 기관이 사용하고 있고 현재 올해 누적 매출 3억 원이 나온 상태입니다. 저희 레드윗은 구노 제품뿐만 아니라 또 기업의 기밀 문서를 관리할 수 있는 신제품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아시아 시장을 타겟으로 내년에 본격적으로 시장 진출을 할 예정입니다. 그로써 글로벌적인 기업이 되는 것을 저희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